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아야 하시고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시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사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이고, 통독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과 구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연결해서 유다가 요셉 앞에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을 통해서 유다가 회개하고 있고 또한 희생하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고요. 그러한 태도가 결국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져야 할 태도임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보시고 묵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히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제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예, 유다가 요셉 앞에서 하는 말은 창세기에서 한 사람이 하는 말 중에서는 가장 분량이 많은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만 살펴보면요, 사실상 사십삼 장 첫 부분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반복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을 그대로 다시 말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앞에서는 사십삼 장에서는 야곱이 베냐민을 포기하지 못하고 붙잡고 있다가 결국 내놓는 모습이 강조되었다면, 여기 유다의 말에는 그 야곱을 베냐민만 내 아들이고 나머지는 내 아들도 아니라는 식으로 말하고 있는 그 야곱을 자기 아버지로 받아들이고 있음이 강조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이 유다의 말을 읽을 때 유다의 과거를 떠올려 볼 필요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도 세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이 죽고 어떻게든 남은 아들 하나를 지키려고 자기 며느리 다말에게 주지 않으려고 했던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결국 그 때문에 며느리를 통해서 아들을 낳는 그야말로 부끄러운 일을 행했는데, 그런 부끄러운 행동을 했던 이유가 무엇인가? 결국 마지막으로 남은 아들 그 셀라 혹시라도 잃을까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로서는 아버지가 이 베냐민을 잃지 않고자 하는 마음을 그 누구보다 공감할 수 있는 거죠. 다만 걸림돌이 있긴 있죠. 자기는 아들 셋 있는 중에서 둘이 죽고 진짜로 하나가 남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우리 아버지는 사실은 나도 아들이고 아들이 열 명이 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포함한 이 열 명의 아들들은 이 등 아들 취급하고 저 베냐민만 내 아들이라고 하니까 문제 아닙니까? 이 문제를 유다가 오늘 본문에서 극복하고 있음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분은 내 아버지다라고 고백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셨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어디에 있는데, 여기서 우리 아버지는 우리말에서는 우리 아버지인데 히브리어에서는 내 아버지 아비입니다.
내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런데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여기서 또 우리 아버지예요. 아비누라고 되어 있어서 앞에서는 내 아버지고 여기서는 우리 아버지인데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게 구분이 안 되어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어쨌든 우리 아버지라는 표현은 여기에만 쓰이고 대부분 다 내 아버지입니다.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되어 있거든요. 이 표현이 상당히 의미심장한 표현이에요. 사십삼 장 이 절에서도 보면은 곡식을 다 먹으니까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되어 있거든요. 양식 조금, 무아트 오켈인데요. 무아트라는 것이 조금이란 뜻입니다. 왜 많이 사오면 좋지 조금 사오라고 하는 겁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왜 조금 사오라는 말이 그대로 표현되어 있는 겁니까? 곡물을 살 돈이 모자라서 조금 사오라는 게 아니잖아요. 야곱이 지불하기 싫은 대가가 있는 거죠. 돈이 아니라 베냐민입니다. 베냐민을 대가로 제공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사오는 것이라면 베냐민을 지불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여기에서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곡물이 떨어졌습니다. 곡식을 다 먹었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모두 다 굶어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냐민만은 놓을 수가 없었던 야곱의 마음이 이 조금이라는 말에서 잘 나타나 있잖아요. 하지만 현실은 우리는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반복되어 있습니다. 애굽의 총리 요셉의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하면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피할 수가 없는 현실이다 하는 것을 여기서 강조를 해줬던 것이죠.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여기서도 내 아버지예요. 내 아버지가 우리에게 말을 했는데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제가 그 몸에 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이거는 사실 유다가 요셉에게 베냐민이 야곱에게 얼마나 중요한 아들인가를 설명하는 부분인데, 이 설명에 어쩔 수 없이 이 형제들의 아픔이 그대로 드러나죠. 서로 다른 어머니를 두고 있는 형제들의 관계가 나타나고, 다른 아들들, 열 명의 아들들은 애굽까지 보내는 것에 별 주저함이 없었으면서도 베냐민만은 못 보내는 이 야곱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유다의 입장에서 말이죠. 내 아버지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다고 말한다 이거예요. 아들이 몇 명이요? 열두 명이 아니고 두 명이래요. 내 아내가 낳은 아들이래요. 유다의 어머니는 레아는 내 아내 아니라는 겁니까? 예, 그런 표현이잖아요. 분명히 저분은 내 아버지인데 내 어머니를 자기 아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죠? 분명히 나는 저분의 아들인데 저분은 나를 아들이라고 부르지도 않고 있죠. 그러면서 그 아이가 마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말하면서 그 아이가 죽으면 내가 죽게 된다라고 말할 정도의, 정말 열 명의 아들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 말 자체가 뼈에 사무치도록 서러운 말 아닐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요셉 앞에서 그분이 내 아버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내 아버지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습니다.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 역시 내 아버지입니다. 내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을 겁니다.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 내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이 아들들이 내 아버지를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 결국 아버지 죽이는 일이 된다는 거죠. 근데 정작 그 아버지는 자기들 아들이라고 생각도 안 했잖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그분은 내 아버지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에게로 데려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에게 죄짐을 지리다 하고 담보까지 했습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과거에 자기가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리고 그가 죽었다고 거짓말을 함으로써 아버지를 거의 죽음의 자리로 내몬 것이나 다름없는 짓을 했죠. 이제 유다는 다시 그런 짓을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그분이 나를 이등 아들 취급을 해도 그분은 내 아버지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내 아버지에게 베냐민을 담보해요. 사실은 베냐민만 그분의 아들이고 나는 그분의 아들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나는 그분을 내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나는 이등 아들이니까 이등 아들은 종이 되게 남고 진짜 아들인 베냐민은 잃어버리지 않도록 해서 아버지의 생명을 유지해야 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결국 유다는 남은 한 아들 셀라를 잃지 않기 위해서 며느리 다말에게 그를 주지 않았던 사람이기도 하고, 그 마음을 이해하는 상황에서 내가 이등 아들이니까 진짜 아들을 아버지가 잃지 않도록 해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인데, 유다의 입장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 명의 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그렇지, 아들 하나 남았는데 그 아들까지 잃어버리긴 싫겠지 라는 마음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우리는 아들도 아니구나 하는 서글픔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다는 야곱을 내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있죠. 여기서 내 아버지라는 표현이 자꾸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히브리어로는 아비인데 아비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돼요. 결국 유다의 말은 과거 자기가 요셉을 노예로 파는 것을 주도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겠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내가 요셉을 노예로 판 자로서 이제 내가 노예가 되겠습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또 나 자신을 희생해서 아버지를 용납하겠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결국 그렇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아버지의 편애에 있는 것은 사실 아닙니까? 결국 자기 죄에 대해서는 회개하고 대가를 치르면서도 아버지가 자신을 포함한 열 명의 아들들에게 행한 잘못에 대해서는 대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고 있는 거죠. 비록 유다의 삶은 결코 거룩했다고 볼 수도 없고요. 요셉을 노예로 판 것은 천인공노할 죄였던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기 죄에 대해서는 기꺼이 대가를 치르고 또한 회개하고 있으며, 다른 이가 나에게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용서하는 사람을 통해서 비록 나도 죄인이지만 나의 죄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철저히 회개하고 겸허히 그 대가를 치르겠다고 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죄에 대해서는 용서하며 이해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세상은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그게 결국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기로 결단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리고 이러한 삶, 내 죄는 철저히 회개하고 대가를 치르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가 없이 용서하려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결국은 이 세상의 통치자가 되는 겁니다. 물론 그 과정은 쉽지 않죠. 고통스럽고 억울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에 합당한 복으로 대신 채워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나의 잘못을 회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예수님처럼 용서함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서로 서로 죄를 회개하고 서로 서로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로 연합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잘못을 먼저 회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철저히 그 대가를 치르기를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예수님처럼 용서할 수 있는 넓은 마음도 허락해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거룩한 삶과 함께 용서하는 마음을 품는 예수님을 닮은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철저히 회개하고 다른 이들의 잘못에 대해서는 널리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이들 모두가 하나로 온전히 연합한 참으로 예수님의 몸된 공동체라 불릴 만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이 세상을 치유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철저히 자신의 잘못을 회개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죄악에 대해서는 용서함으로 이러한 회개와 용서의 역사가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과도 같고 하나님의 나라와도 같은 그러한 공간으로 변화되어 가도록 주께서 그 능력을 나타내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옵소서. 연휴가 시작되고 우리의 마음이 해이해질 수 있는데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한 먼 곳으로 이동하는 자들이 있으면 주님께서 그들의 이동하는 그 모든 발걸음 가운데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기뻐하고 누구를 만나고 어떤 시간을 보내든지 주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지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